안녕하세요. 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약대 진학에 대한 내용을 다룬 시리즈로 약대 진학 전 알아야 할 배경 지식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의 약대는 의대 시스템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학사 과정부터 약대를 들어갈 수 없으며 pre-pharmacy라는 과정을 수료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Pre-pharm 과정은 따로 학부가 있는 것은 아니며 학사 전공 중 생물학, 화학, 물리 등의 과학 전공을 선택하여 기초과학 실력을 늘리고 일부 사회학 과목을 수강해야 합니다. 또한 의대와는 다르게 학사 졸업이 강제되진 않지만 최소 2년의 학부 과정이 필요하며 대부분 학생들은 2에서 3년의 약학 관련 기본 과목들만 수강을 하거나 학사 졸업 후 약대 진학에 도전하고 있어 6에서 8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대와 마찬가지로 PCAT이라는 약대 입학시험을 통과해야 하며 기본적인 영어 지식과 과학 실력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모든 약대에서 이 시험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고 싶은 약대들은 PCAT 시험을 필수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약국, 병원 등에서 봉사활동을 한 기록들이 많으면 약대 진학에 유리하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들을 통과하고 본격적인 약대 과정에 진학하게 된다면 Doctor of Pharmacy로 불리는 4년의 석사 과정을 수행하게 되며 학생들끼리는 PharmD 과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약 90여 개의 학교에서 약대를 운영하고 있으며 의대에 비해 인원을 충분하게 받고 있는 편입니다. 4년의 시간 동안 PharmD 과정을 정상적으로 이수하게 된다면 대부분 미국 약사가 되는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PharmD 과정은 학문적인 교육을 포함하여 약국 인턴 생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미국 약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PharmD 과정 외의 타 약학 연계학과는 미국 약사 시험을 정식적으로 치를 수 없기 때문에 미국에서 약사가 되기 위해서는 PharmD 과정을 꼭 졸업해야 한다는 점을 명시하고 있어야 합니다. 미국 약대생들이 가장 고민을 하는 시기는 PharmD 과정 마지막 학년으로 일반 약국 소매점인 리테일 잡, 약을 생산하는 업체에서 일을 하는 인더스트리 잡, 병원 약사로 일하는 hospital job 중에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며 대부분 학생들의 첫 직장은 리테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퍼가 가장 많고 전반적인 시스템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는 고연봉의 직종을 위한 제약 인더스트리 계열로 많이 진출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 추세로는 의대보다는 약대가 취업의 문이 더 넓고 다양하기 때문에 의대를 목표로 하다가도 약대로 전향하는 학생들도 많기도 하며 약학 계열의 직종들은 항상 부족 직업군으로 배치되어 영주권을 받을 기회가 더 많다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약대 졸업 후 미국 취업을 노리는 것이 정설로 여겨지는 편이며, 만약에 한국에서 약사를 하고 싶은 학생들은 미국 약사 면허 취득 후 한국에 돌아와서 출신 대학, 과정 등을 보건복지부에 인정 신청을 하고 한국 약사 시험을 통과해야 한국에서 약사로 취업이 가능한 구조를 가집니다. 다만 미국에 비해 한국의 약사 시험이 호락호락하지는 않기 때문에 통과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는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약대 진학 전 알아야 할 배경 지식들과 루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 영상에서는 약대 진학이 가능한 캔자스 주립대학교의 정보를 다룰 예정이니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